안돼 안돼 안돼. 아, 잠깐만.
아군이
아, 나 죽었어. 아, 아, 무빙. 아,
더블 킬.
아, 이걸 지네. 아, 막아봐, 막아봐. 야, 얘 람머스, 쟤, 쟤 람머스. 야, 쟤 람머스 봐줘, 람머스. 막아, 막아봐, 람머스, 람머스. 아니, 좀, 아, 어? 어? 그렇지, 그렇지. 몸으로 막아. 안 돼, 막아, 막아. 그것만 지켜. 막아봐. 몸으로 막아. 그렇지. 부대껴. <laughs> 그렇지. 궁도 쓰고. 와, 그래도 막았다. 와, 이겼어. 오케이. 나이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 카서스를 상대할 때는 우리 정글이 좀 잘해야 되거든요. 이 카서스가 일 대일이 되게 센데 갱킹에 취약해서 우리 정글이 좀 잘하면 되게 편해요. 그리고 상대법이라 하면은 어, 그냥 딱콩을 진짜 맞추느냐 피하느냐 그게 다예요. 야, 이거 잡자 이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하자 하자 하자.
퍼스트 블러드.
나도 풀! 아, 이거 개이득인데 이거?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 카서스도 노플이라네요. 아, 나 근데 피가 너무 애매하다. 아, 이거 일 렙 때 들어가 볼만 하거든요?
친구는 싸우면서 얻는 법이지.
아, 물약 모아야겠는데 그냥? <clears throat> 무빙. 오케이, 잡았다. 아예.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나 미니언 쳤어. 와, 미니언 때렸어. 겹쳐 있어가지고. 와, 원래 그냥 딱 잡고 빠질라 했는데 얘가 안 죽었어요. 제가 미니언 때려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원래 잡고 빠지는 건데, 아, 큰일 났는데 라인이?
길만 알려줘.
야, 이거 라인 어떡해. 저 딱콩을 되게 이 심리를 잘 써야 되거든요? 저거에 한두 번 맞으면은 진짜 큰일 나요. 아, 잠깐만, 이거 프리징 한다고? 근데 이러면 지금 나쁘지 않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카서스가 물약이 없죠? 지금 저는 물약이 네 개죠? 람머스 아래다. 람머스가 아래로 가는 무빙을 보였는데 이러면은 이제 라인이 한번 당겨지잖아요. 이 웨이브 때. 그러면 킬각이 나오거든요? 이거 라인 당겨지니까 렉사이 부르면 돼요. 지금 카서스 노플이죠? 와줘. 이거 오면은 진짜 무조건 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아, 야, 왜 안 와, 근데. 아, 왜 돌아와, 이거를. 아, 아, 나 비스켓 있어. 제발! 아. 와, 죽을 뻔했다. 아니, 이거 그냥 잡는 건데 이 렉사이가 아, 느낌이 너무 없었어. 왜 바로 안 왔지, 이거를? 아, 이거를 카정 가고 타볼라 했었나? 그냥 잡는 거였는데 죽을 뻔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이제 육 렙 때 한번 잡는 게 좋고 오 렙 때는 진짜 웬만하면은 안 들어가는 게 좋아요. 오케이, 궁 뺐고. 라인이 이제 당겨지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돼. 만약에 여기서 카서스가 압박을 하면은 잡을게요. 압박한다. 근데 이러면은 육 렙이 찍히거든요, 이제? 오케이, 이거 먹지 말고 앞으로. 아, 거리 안다. 더블유. 아, 잘 가시고.
처치했습니다.
방금처럼 거리가 안다면은 살짝 부족하면은 이 더블유를 쓰면은 앞으로 좀 가져요. 그래서 잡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꿀팁이 이 대포를 살려두면은 이 라인을 털 수 있습니다. 이러면 이제 이 여섯, 여섯 마리 다 타죠. 제가 돌아올 때는 웨이브를 다 먹을 수 있고. 안 돼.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오케이, 나이스. 그거 좋죠. 이거 라인 당겨주면은 다시 킬각 나오거든요.
친구는 싸우면서 얻는 법이지.
아, 일단 피하면서. 왜, 왜? 아, 이거, 이거 봐야 되는데?
아, 여기까지만. 방금은 궁을 써도 못 잡아서 피만 빼줘도 이거 여기서 이제 이- 이득 보면 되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카서스가 집을 가야 되잖아요. 이러면은 이 웨이브를 다 못 먹어요. 그래서 이 라인 이득을 보면 됩니다. 집을 안 갔으면은 그냥 플 써서 바로 움징. 집을 가야지.
학살 중입니다.
아야, 아야. 궁 쓰나? 어, 궁 썼다. 하지만 주포가, 어? 아, 나 힐 안 줘도 됐는데. 주포 있어가지고. 이제 지금 타이밍에 칠 것 같거든요? 전령 체크를 한번? 안 치네. 람머스라 그런가 보다. 람머스 아니었으면은 전령을 칠 타이밍이었는데 이게 거리만 닿으면은 또 잡거든요?
그게 전부냐?
아, 왜 맞았어 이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돼. 죽지마.
더 어려운 일 없어?
경험치도 못 먹게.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 다 왔다. 오케이, 잘 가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타워 맛있고. 제이스가 안 보이는데 제이스는 내가 이기지 않을까? 이게 람머스랑만 같이 안 오면은 할만한 것 같은데. 아! 뼈 맞았어. 아, 잠깐만. 아, 너무 아파. 뼈 맞았어. 아! 아, 너무 아파. 레드는 내가 지켜야지.
적 더블 킬.
제가 먹을게요, 그냥.
전장의 지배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좀 위험해. 피하고. 어그로.
전장의
그렇지. 이게 좋아요. 전령까지 챙기고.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수호자, 수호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거 죽어? 아, 너무 센데, 제이스? 오케이, 잘랐다, 잘랐다. 미드 밀자, 미드 밀자. 밀어야 돼, 밀어야 돼. 오케이, 봇 세 명? 이거 삼 차까지 되겠는데? 뭐야, 얘네 왜 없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잡았고. 야, 일로 빼야 되지 않을까? 그 뒤에 애들 있잖아.
처치.
아, 집 갔네? 와, 이득 개봤다, 이거. 이거 다음 용싸움에서 저희가 이기, 이기거든요, 이거? 왜냐면 제가 지금 초시계가 나와가지고
누가 감히 내 능력을 의심하지?
무조건 이길 것 같은데, 이거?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큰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죽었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와, 튕겼어? 와, 이거 지금 튕긴 거 진짜 큰데, 아.
항상 최고를 추구해.
아, 아깝다. 아. 이게 진짜 제이스가 방금 top 가는 타이밍이라서 용 저희가 먹을 수 있었는데 너무 아깝다. 아, 물렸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보시 너무 터졌다. 이거는 밀어야지 그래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잠깐만, 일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야, 잠깐만. 나 이거. 아, 제발.
소환사
제발. 풀, 아, 아.
적을 당했습니다.
와, 나 스턴 맞았어. 아. 풀 Q 점화로 지에스 잡을라 했는데, 아, 바로는 안 가네. 막았다, 그래도. 바론 치나, 이거? 오케이, 잘랐어, 일단. 여기까지, 여기까지, 카서스까지. 오케이, 나 두 명 잘랐어. 오케이, 나 죽었어, 일단.
제압되었습니다.
와, 이거 지- 왜 이래, 근데, 게임이. 그렇지. 와, 이렇게 했는데, 저? 와.
제압되었습니다.
어, 안 돼, 안 돼. 아, 또 물렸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나마 한 명 죽였네. 아, 이거 너무 잘 물려, 애들이. 와, 얘도 죽었다. 와, 큰일 났는데, 이거? 야, 야, 잠깐만. 아, 조이 이거 개반데? 아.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친다, 친다. 야, 이거 쳐. 제발, 제발. 렉사이님, 먹어주세요. 일단 들어갈게요, 제가. 야, 바론 쪽으로 붙어. 와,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먹었어. 제가 먹었어요, 여러분.
적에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그나마 비볐다. 와.
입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큰일났다, 진짜. 이렇게 다 잘려, 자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잠깐만. 와, 나 카, 와, 카시 늪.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너무 답이 없다, 게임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끝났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막았네, 그래도. 와, 다행이다. 어, 얘 잡자, 잡자.
제압되었습니다.
아, 너무 단단해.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야, 나를 일단 막, 막는다? 이러면은 억제기 나올 시간 벌었거든요?
적이 전장을
이러면 성장도 하고 나쁘지 않은데?
적을 처치.
아, 잠깐만, 저거 맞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적 더블
와. 와, 나 제이스 못 이겨. 나 궁이 없어가지고 못 이겨. 아, 큰일났네, 이거. 삼억제기인데, 이러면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나 궁이 없어. 지금? 아, 잠깐만. 와. 오케이. 질, moving, moving, moving 안 쏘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타워 다, 다 날라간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안 돼. 안 돼. 라플 있어. 이거 제발 도와줘. 와, 못 죽였어. 와, 못 죽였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아, 뭐, 뭐가 횡하냐, 우리? 어? 진짜 타워 하나 남았네. 와. 이게 횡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잠깐만.
아군이
아, 나 죽었어. 아, 아, 무빙. 아.
더블 킬.
아, 이걸 지네. 아. 막아봐, 막아봐. 야, 얘 람머스, 쟤, 쟤 람머스. 야, 쟤 람머스 봐줘, 람머스. 막아, 막아봐. 람머스, 람머스. 아니, 좀, 아. 어? 어? 그렇지, 그렇지. 몸으로 막아. 안 돼, 막아, 막아. 그것만 지켜. 막아봐. 몸으로 막아. 그렇지. 부대껴. <laughs> 그렇지. 궁도 쓰고. 와, 그래도 막았다. 와, 이겼어. 오케이. 나이스. 안 돼, 안 돼. 바론 가면 안 되지. 이거 그냥 바론 먹고 오는 거 막아야 돼요. 안 돼, 잘린다 그러다가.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야, 오는 거 막아야 되는데 막을 수 있을까? 아, 또 물리고 시작했어. 아, 잠깐만. 야, 일단 삼 인궁. 안돼. 막아줘. 원딜의 힘을 보여줘. 보여줘, 원딜. 와, 오, wow, wow. Amazing. 아, 원딜러가 아니라서 부족하다. 기회가. 아, 지지.